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군입니다. 최근 했던 고각 노가다와 그 전에 했던 노가다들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었어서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30만 생활의 기운으로 4티어 벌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절미 거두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4티어 벌목하는 방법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자면 4티어 벌목은 아비도스 주둔지에서 할 수 있으며 왼쪽 지역에서 돌면 됩니다. 네, 말 그대로 한 바퀴 빙글 돌면서 벌목하면은 나무가 무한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벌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벌목이 조금 바뀌었는데 기존에 있던 나무차기 스킬이 쿨 타임이 없어지고 확률적으로 스킬을 쓸 수 있게 변경돼서 벌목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알림이 뜨면 나무차기 스킬을 써서 생활재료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차기가 생각보다 잘 나와서 나무차기를 계속 써줘야 벌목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나무 한 그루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벌목만 했을 때 최대 3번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중간에 보상을 얻는 쿨 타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나무차기 스킬이 있다면 벌목으로 보상을 얻고 바로 나무차기로 생활재료를 얻고 다시 벌목을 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운이 좋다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나무차기 1번, 벌목 보상 1번, 나무차기 1번, 벌목 보상 1번, 나무차기 1번, 벌목 보상 1번 이렇게 나무 한 그루에 최대 6번의 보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대충 설명 끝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벌목 노가다 시작해볼게요. 일단 첫날에는 오전에 컨텐츠가 있어서 기존 노가다와 다르게 밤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벌목 깐부를 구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구해지고 있네요. 8분 동안 깐부를 구하다가 드디어 벌목 깐부를 구했습니다. 저는 30만 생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같이 하면 좋아서 이분에게 생기가 얼마나 있는지 여쭤봤는데
세계수의 입 나올 때까지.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세계 수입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오고 심지어 몇 개 안 남은 상태에서는 더더욱 확률이 낮기 때문에 이번 깐부랑 약 10만 생기 정도는 무리 없이 같이 할 수 있겠네요. 아니, 나 왜 떴지? 이후 열심히 벌목을 하고 있었는데 처음으로 보라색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과연 이 친구는 일반보다 보상을 더 많이 줄까요? 고고학을 할 때는 보라색 유물과 일반 유물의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했는데 벌목은 보라색 나무가 훨씬 더 맛있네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보라색 나무를 발견했는데 어? 이거 왜 안 되지? 보라색 나무가 일반 나무보다 더 많은 보상을 줘서 그런 건지 나무차기가 딱 한 번밖에 안 되나 보네요. 이후 깐부는 세계 수입을 먹어서 떠났고 다시 새로운 깐부와 벌목을 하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깐부가 응원하는 채팅을 썼습니다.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가는 건가 했는데 알고 보니 편집점 잡아준다고 뜬금없이 저런 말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말 한마디에 감동받는다. 주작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네요. 이후 다시 보라색 나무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맛있는 보상을 기대하며 나무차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건 또 왜 안 되는 거지? 원래 나무차기는 같이 하는 사람이 나무차기 도중 벌목을 시도하거나 벌목을 하다가 끊어버리면 나무차기가 캔슬되는 건 알고 있는데 일반 나무의 경우 캔슬돼도 다시 나무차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라색 나무는 캔슬되면 나무차기를 한글로 인식해버려서 보라색 나무를 차다가 캔슬되면 다시 나무차기를 할 수 없습니다. 물론 보상도 받지 못하고요. 제가 보기엔 이거 버그 같은데 지금이 8월인데 아직도 이걸 안 고친 게 참 신기하네요. 아무리 시즌3라지만 버그도 너무 많고 서버도 많이 불안정해서 지금도 튕기는 사람들도 많고 이외에도 심각한 문제들이 정말 많은데 라방이라도 켜서 뭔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신창섭이라면 모든 걸 다 정상화 해주셨을라나? 벌목을 한 지 3시간 20분이 지나고 약 20만 생활의 기운을 사용했습니다. 이때 얻은 목재들을 중간 점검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목재들을 얻어서 이 정도면 고고학보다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비교를 해볼까 했지만 정확하게 비교하긴 힘들어서 영상 마지막에 대충 비교해봤으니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이후 다음날까지 열심히 벌목을 하다 보니 어느새 30만 생기를 다 사용하고 오늘의 노가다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0만 생기를 다 쓰는데 걸린 시간은 총 4시간 57분이 걸렸습니다. 이제 제가 얻은 목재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반 목재 63,388개, 부드러운 목재 36,482개, 튼튼한 목재 8,665개, 아비도스 목재 8,803개를 얻었으며 이 모든 목재들을 골드 가치로 계산해보면 제가 얻은 골드는 총 10만 6,616골드입니다. 만약 아비도스 융화재료로 바꿨을 경우 제가 얻을 수 있는 아비도스 융화재료는 총 2,660개를 얻을 수 있으며 제작비를 제외한 골드 가치는 총 68,096골드입니다. 그리고 지난 고고학 노가다 영상에서 아비도스 융화재료를 만들고 남은 재료들도 계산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남은 재료들까지 포함해서 계산을 해보면 제가 얻는 골드는 총 96,246골드입니다. 고고학으로 100만 생기를 사용했을 때 약 32만 골드를 얻었는데 벌목은 30만 생기로 10만 골드 이상을 벌었으니까 대충 계산해보면 벌목과 고고학의 골드 가치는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생활의 기운을 빼는 속도를 고려했을 때 20만 생기를 기준으로 벌목은 약 3시간 20분, 고고학은 약 5시간 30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고고학보다는 벌목이 시간 대비 더 효율적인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만약 생활의 기운이 너무 많아서 고민 중이거나 생활로 골드를 버는 분들은 벌목으로 생기를 녹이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먹은 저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먹을 저녁은 단종됐다고 들었는데 저희 집 마트에서 발견한 킹뚜껑입니다. 킹뚜껑은 제가 먹고 싶었던 라면 중 하나였는데 단종된 제품이라 구하지 못하고 있었다가 이번에 저희 집 근처 마트에 있는 걸 발견해서 바로 구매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김밥에 계란을 씌운 계란김밥까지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킹뚜껑을 잘 익혀서 열어봤는데 열자마자 매운 냄새가 확 올라왔지만 비주얼은 일반 라면과 크게 다를 게 없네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먹을 때 들은 생각은 이게 대체 무슨 맛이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맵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매운맛도 안 나고 기존 왕뚜껑의 맛도 잘 안 느껴져서 조금 실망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매운맛이 확 올라왔습니다. 제가 자주 먹는 틈새라면과 비교해보면 틈새라면은 처음부터 잽잽으로 계속 치다가 마지막에 어퍼컷으로 날리는 느낌이라면 킹뚜껑은 나를 방심하게 만들다가 스트레이트로 팍 꽂는 느낌입니다. 근데 스트레이트가 틈새라면보다는 좀 약한 주먹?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이후 라면을 다 먹고 킹뚜껑에 대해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왜 단종됐는지 알 것 같은 맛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모두 정상화 해줬잖아. 벌써 원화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한 별을 다 해줬잖아. 모두 정상화 해줬잖아. 벌써 원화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한 별을 다 해줬잖아.